크스크스크스크스. 밥은 없어. 음, 오지마. 거기 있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전에는 한 오십 분이면 저희 사무실에서 공항까지 도착을 했는데 요즘 두바이 차가 진짜 너무 많아요. 한 시간 이십오 분 정도 걸려가지고 도착했는데 다행히 저희 마님 짐이 아직 안 나와서 제가 좀 먼저 도착했습니다. <laughs> 나와요, 뭐. 가루 요리사,
바로 아닌데?
액체 요리사?
조용히 해. 밥 안 먹고 싶니?
아니에요, 조용히 할게요.
아, 옆에 와서 진짜 카메라 들이대고.
뭐 말이 안 나오네?
꽁시렁꽁시렁 대지마 속으로. 왜 이렇게 막, 응, 응.
알겠어요.
왜 알아? 아이, 꾸덕해졌다. 너무 떡됐다. 빨리 먹었어야 되는데.
음, 괜찮은데?
그 치즈 없지?
치즈 있지, 가지고 올게.
그 가는 치즈.
갔다 올게요. 나도요. 안녕. 뛰러 가봅시다. 어플 틀었어?
어, 더운데?
좀 뜨겁긴 하다.
아씨. 다 아는 거야.
어우. <laughs>
아우, 진짜.
런데이. 아무튼 뭐 곧,
어, 추워. 아, 오늘은 좀 춥다. 아,
그 템포에 맞춰서 한번 뛰어봅시다.
이십팔 도. 아, 더워.
이십팔 도?
어.
벌써? 지금 아홉 시인데 이십팔 도요?
아, 어떻게 뛰어? 이렇게 더운데.
뛸 수 있어, 뛸 수 있어. 빨리 뛰고 맥도날드 먹으러 가자.
뛰는 게 의미가 있니, 이게?
맥도날드 먹으려고 뛰러 나온 거야.
아,
얼빡샷으로 시작하는 영상.
아, 더워. 오 분 걷고, 일 분 뛰고,
오 분 걷고, 뭐 일 분 뛰고, 오 분, 일 분, 오 분, 일 분이야?
아, 오 분 걷고, 일 분 뛰고, 이 분 걷고, 일 분 뛰고, 이 분 걷고, 이렇게.
어. 아, 되게 약간 타바타 같은 거네?
타바타?
막 인터벌, 그래.
인터벌?
어, 타바타라 하지 않아, 그거?
몰라?
왜 나 틀린 거 같지? 나 이거 맞는데? 하, 하지만 난 자주 틀리곤 하지.
맞다고?
이, 이, 이따 찾아보자, 타바타.
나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운동, 막 러닝 말고 그런 운동 같은 거 약간 좀, 어, 좀 빡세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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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는 거 있잖아.
아, 좀 이게 빡세게 했다가 좀 쉬었. 아, 맞아. 뭐 타바타도 있는데.
나 또 틀린 줄 알았잖아.
어, 여보도 저렇게 오 분 걷고 떠주겠니?
아, 이거는 혐짤이죠, 혐짤. 내가 벗으면.
그러니까 몸을 만들으란 얘기지.
네. Not today.
어?
뒷모습 살짝 공개.
눈이 가네? 어머.
그래요. 여보? 숨이 차네요. 마중 가고 있습니다, 다시. 너무 많이 뛰어와서. 숨차. 그거 잠깐 뛰었다고. 지질 체력. 저 먼저 갑니다. 오늘의 목적지 맥도날드. 네, 딴 거 뭐 뭐. 그래요.
카페 파티? 아니야.
어우, 근데 밭에 사람 왜 이렇게 많어?
여기 원래 맨날 사람 많아.
아니, 이- 너무 이른 시간에 많은 거 아니야?
지금 그렇게 이르지 않아, 여보. 열 시야. 가자, 맥도날드.
그래요. 아니, 크로아상 먹을까?
근데 나 그거가 별로 안
안 땡겨? 알겠어. 나는
어.
아, 뭐 먹지? 고민되네. 이거,
Hash brown banana pineapple stick.
이거 콜라로 바꿀 수 있나? 안 되나?
아니, 어, 콜라 먹지 마, 그리고.
그러면 아이스 커피 있나?
이거 눌러봐. 아,
이제 뜨거운 거일 것 같아.
그거밖에 안 되나 보다. 어.
아니, 근데 넣, 넣어, 넣어, 넣어.
어, 넣어야지. 그거 넣어서 넣어야 되는 거야.
이거 왜 이렇게 팽창했냐, 이거. 안 신선한 거.
얘도 다 부어? 좀 잘려나?
몰라, 조금 바, 부어봐. 한번 흔들고 부었어야 되나 보다. 아니야, 그냥 부어. 어, 그렇게 하고 섞어봐.
좀 이따가, 어, 이따 먹어보자. 포크 센스 없게 한, 하나만 주냐? 그래도 주방에서 알았겠어. 그냥 하나 주문 들어왔으니까 하나 줬겠지.
궁시렁궁시렁 말이 많다.
꽁시렁꽁시렁 말 되게 많지.
진짜 말 많다.
뭐라고요? 일단 영상으로 확인해야겠다. 편집하면서. 이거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더 넣어요.
일반 샐러드랑 차이를 잘 모르겠는데?
그냥 먹어.
그냥 먹으면서, 먹으면서 비교자.
그냥 먹으라고. 조용히 하고 그냥 먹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너 외국 거 맞죠? 맛있다. 야, 또 웃기게 먹고 있겠다. 바나나 모델이야? 응원봉이야?
자, 들어요.
네, 내가 들게요. 인기 좋네? 아니, 뭐 여기도 테이블, 여기도 테이블. 엄청나구만.
너 일본 유튜버에서 한번 보고 계속 가네?
<laughs> 그치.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면 한번 들어봐, 그런 의미에서.
아이, 참.
아, 냄새 되게 진하다, 이거. 어, 시오라면 손은 꼭 이렇게 해야 돼? 그런 거구나. 맛있게 드세요.
에, 이게 뭐야? 잘 먹네요, 두 그릇씩이나?
왜, 자, 자, 그냥 두 그릇 먹는 사람이다.
많이 먹어.
맛있네.
<laughs> 뭐야? 아까는 별로라며, 그거.
별로라고는 안 했고 상대적으로 이게 더 나은 것 같다고 얘기를 하지.
아, 진짜 파, 빨간 국물 차돌이. <laughs>
엄청 뭐라 그래.
뭐요? 뭐라고요?
아니야.
아니, 국물 그거 그렇게 많이 먹어서 좋을 게 없어요.
네.
얼굴만 더 크게 붓지.
저녁이네. 이제 오늘이 마지막.
오늘로 끝.
노맛입니다. 오지 마세요. 진짜 맛없습니다. 맛이 없습니다. <laughs> 돈 아까워 죽겠네. 아유. <laughs>
아주 분노하셔서 대분노.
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네, 가던 데 가자.
그래. 키노야가 난 맛있어.
네, 키노야 가서 먹자 다음에. 아, 내 카메라 화질 진짜 <laughs> 너무 귀여운데?
기아. 코리아.
애국하고 계시네. 애국자요.
어휴. 누구십니까?
음, 우리 구독자 있을 수도 있어.
<laughs> 아, 진짜. <laughs> 헛되니망. 아, 진짜. 오.
이쁜데? 뭐 여기 서봐. 사진 찍어줄게. 드디어 정식문으로 입장.
어.
오케이. 아침 아홉 시인데 아침 아홉 시에 waiting이 있어. 가게가 너무 이쁜데 현지인 분들이 많아서 좀 찍기가 어렵네.
And one flat white and one latte.
One flat white and one latte.
One latte?
Flat white and latte normal milk.
Normal milk? Normal milk?
너무. 음.
What uh, do you have? Um, what what else? Uh, what other milks?
We have yellow fat, lactose free,
The the strong Bra- Brazilian
Brazil,
음.
one for latte, and then the other big sour one for the flat white.
그 에티오피아?
Ethiopia for flat white.
음, 음.
Yeah.
And
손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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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그랬어 내가? 막 자기 따라하는 거거든?
<laughs> 아, 네, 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어.
이거 잘 안 들어가.
아, 잘, 훨씬 잘 들어가겠지? 이거 약간 내가 생각하는 관종의 마지막 선이었는데 넘어버렸어.
어, 어. 여기다 꽂아.
물론 이거 따로 산 건 아니지만 기본 들어있던 거지만 이거 쓰는 날이 오네. <laughs> 네, 이건 좀, 그러니까 이거 좀 그래.
아이, 너무 웃기다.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좀 너무 약간 아직 그 선을 못 넘겠어.
들, 들고 있는 게 더 웃긴데요?
얘 plain이야 얘는?
어.
어우, 어, 남은 차?
잘라본다.
Plain도 먹어봐. 뭐가 더 나아요?
이거는
음.
뭐 잼이나 뭐 버터나 이런 거 같아.
발라야 될 것 같아?
플레인이니까.
음.
이거는 그래도
충분해? 간이 돼 있어? 맛있게 드세요.
난
짠. <laughs>
오백.
확대 중.
You look good. 됐어?
어, 맨날 먹던 브랜드인가?
아니?
맨날 먹던 브랜드 아니지.
종류도 되게 많아.
그러니까 브랜드도 다, 다양하다.
아니, 저 있잖아. 저 굿소.
어.
저 브랜드 진짜 꽤 되게 큰 브랜드인데?
그러게.
왜냐면 여기 그거 우리 예전에 냉동 치킨 있잖아?
그러니까 말이요. 음. 어, 그 양념치킨?
그것도 여기 브랜드였다? 그리고 여기 이거 전 이거 이런 거 다, 어, 여기 다 그거야.
어. 어, 이것도 그러네. 오. 한국에 실제 있는 업체인가?
근데 어떤 업체들은 막 <laughs>
그래.
정신이 하나도 없구만. 사람이 무지하게 많다.
그러니까 사람 너무 많 일찍 왔는데.
두부는 어디 있을까? 아, 나 그릭 요거트 사야 돼.
그래, 뭐 이런, 이런 쪽 어디 있지 않을까? 계란 이런 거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사서 얼마 나왔는지 말해주세요.
삼백삼십 디람?
그게 얼마예요? 한, 아니야, 십이만 원 더 되지.
십이만 원?
이제 사를 곱해야지 더, 더 맞지.
아, 지금 이제 환율 얼마지? 삼백팔십 원 하나?
몰라, 그 정도 하지 않을까?
몰라, 또 최근에 또 올랐으니까 달러가
그러면 한 십오만 원 안 하나?
십오만 원 정도?
그지?
비싸다.
삼백삼십. 십오만 원까지는 안 하겠다.
한 십, 십삼?
그래도. 아, 근데 진짜 근데 그렇게 따지면 별거 상관없는데 비싼 거지.
뭐 그 정도 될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말이요.
근데도 우리가 사놓고 이거 막, 어, 이거 오백 디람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생각한 게 소름이다, 좀. 진짜 비싼 건데.
트렁크에.